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몽골 울란바토르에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자야누나하고 고비 사막 투어를 떠난 날입니다. 현재 시간은 약 새벽 4시 반이고요. 이제 곧 출발해야 돼가지고 일단 나중에 이어서 찍을게요.
Тэгээ английн машин байна гэдээ ороод ирж байгаа. Ангилдаар чинь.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이름을 들었는데 <laughs> 굉장히 생소한 이름이라 가지고 <laughs> 나중에 누나한테 다시 물어봐야 될 것 같아. 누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아, 여기는 빠까까즈린 졸도라고 하고, 이렇게 번역하면 조그만 땅에 돌멩이라는 이름이 있는 곳이고, 여기는 그냥 바위 바위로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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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 지형이 되게 독특해요, 맞죠?
신기하죠?
예.
되게 독특하고, 여기로 조금만 더 가면 둥굴이 하나 있어요.
오. 예. 여기 이렇게 탑 같은 거는 사람들이 다 해온 거예요?
소원 비는 곳이요.
아, 우리나라도 이런 거 있어요.
한국에도 있잖아요.
예. 돌탑 이렇게 쌓듯이.
우리나라에서도 똑같이 안으로 쭉 들어가면
예. 오. 오, <laughs> 오, 깊다. <laughs> 들어가도 돼요?
그죠? 들어가도 돼요. 근데 조심해요. 좀 미끄러워요.
예.
근데 가면 갈수록 네 발로 가야 돼요.
예. 아, 진짜요?
<laughs>
아, 내가 어두워가지고 후레쉬를.
조심해요, 조심해요.
오, <laughs> 네. 와, 상당히 깊은데? 오, 야, 저 안까지 <laughs> 연결돼 있어.
더 가면 갈수록 안에는 그 공간이 있어요.
예. 아, 그래요? 더 들어갈 수 있어요?
더 들어갈 수 있죠.
아.
네.
와, 동굴이 엄청 깊어가지고 좀 위험해요, 근데 이거. 와, 좋아. 와, 저기 못 들어가겠다. <laughs> 더 이상 못 들어갈 것 같아. 실제로는 사람들이 저 안까지 들어간 거죠?
네.
와. 야, 이건 완전 지구가 아니고 화성이나 뭐 목성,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아. 와.
<laughs> 자야 누나가 새로 투어 회사를 차리셨는데 한국 매니저분을 뽑으셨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워크샵 사전 답사 하는데 저를 초대해가지고 이번에 같이 또 여행을 하게 됐습니다. 와, 진짜 엄청납니다. 야, 오늘 같이 투어해주신 토야 누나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laughs>
<laughs>
Хаана идэхээгүй.
아, 말씀하세요.
Хаана хаана.
누나 지금 가는 곳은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칭기스칸 계실 때 아침마다 눈 씻었던 시력 좋아지는 약수물이 있어요.
나 꼭 해야겠네. <laughs> 요새 눈이 침침해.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운이 좋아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현진 씨 찾아봐요.
네.
좀 뭐라 그래?
예.
작은 돌 있어.
아, 저거?
오!
<laughs> 힌트가 너무 쉬운데?
오. <laughs>
<laughs> 작은 돌 덩그러니 하나 있네. <laughs> 오, 있다.
맞아. 있어?
물 있어, 물 있어.
와, 운이 좋아. 이거 또 마을 사람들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자,
오,
잠깐만.
좀 찌끄리기가 있는데?
그래, 이거 왜? 이거 누구 이거 뚜껑 안 닫아가지고 먼지가 좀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 <laughs> 이게 뚜껑이구나. 네. 아, 이걸로 눈을 씻는 거예요.
예.
아, 예.
아침마다 눈 씻으면 이제 시력이 좋아진다는. 몽골 사람들 시력이 좋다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약수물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
없애도 있고,
근데 우리 운이 좋아서 엄청 많아요.
예.
이 정도 많진 않아요, 여름에.
와, 원래 이 정도 많이 없어요.
없어요. 거의 끝까지 저 가야 돼.
오, 와, 세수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많아.
어제 눈이 와서 녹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걸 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멀리 봐야 된대.
그리고 멀리 보면 달라. <laughs>
오, <laughs>
아, 똑같은 거구나. 진짜 달라지.
원래 이렇게 뚜껑을 딱 닫아놔야 돼. 다음 사람을 위해서. <laughs>
이렇게 닫아놔야 돼.
예, 가져갔어요 나무 아저씨.
여기가 오늘의 하이라이트인가요?
맞아. 하이라이트. 아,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네.
<laughs>
여기 좀 까맣게 보이죠?
예.
왜냐면 추울 때 이제 제가 겨울에 왔을 적에 여기 양염소가 너무 추우니까 저기 동굴 안에 있는 거야.
네. 아, 안에.
그 동굴 안에 이제 바람에서 비해가지고 여기다 왔다가 머물고 있다가 이제 주인이 데려가요.
예.
그래서 똥들이 되게 많아요.
아, 다 똥이에요, 이거?
응.
<laughs> 난 여기 <laughs> 뭔가 했더니 다 똥이란. <laughs> 똥밭이네, 똥밭.
네. 똥맛인데 재워버렸어.
<laughs> 예.
이게 오히려 또 뿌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태운 거라고? 그쵸, 그쵸. 양분이 되니까.
네. 그다음으로 아주 좋아요. 사막으로 가면 이게 없어서 난리예요.
아.
추원 쪽은 이제 동물이 많으니까 많고 사막으로는 이제 동물이 많지 않아서.
예. 지금 여기가 돌산이라 가지고 굉장히 올라가기가 힘듭니다. 와, 꽤 높이 올라왔죠? 여기도 돌탑들을 되게 많이 만들어놨네요. 여기가 정상입니다. 와, <laughs> 여기도 엄청 좋구나. 확실히 제가 저번에 몽골 왔을 때 하고는 완전 느낌이 다릅니다. 이쪽은 와, 또 다르네. 저는 몽골 하면은 초원밖에 몰랐는데, 야, 또 이렇게 바위 지형이 있는 게 참 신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예, 다 각이 져 있네.
딱 네모나게 다 무너지잖아.
예. 이게 저는 렌즈에 이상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하늘이 이래요.
나 안경 때문에 그런 줄 알았어. 왜 그래?
나 여태까지 카메라 렌즈가 이상해진 줄 알았어. <laughs> 무지개도 아니고 뭐지 저게?
하나님이
와, 신기하다. 처음 보는 것 같아 이런 거.
처음 봐요, 이게 뭐라고요?
운이 좋은 거예요. 이것도.
아, 이거 아까 우리 눈 시력 좋아진 그거를 닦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 아니야?
그거 발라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왜?
지금 우리는 만달고비라는 마을에 도착했고요. 장 보러 왔습니다. 아, 장 보러 온 게 아니고 시장이구나.
몽골 전통 모자야.
아.
여기서 골라봐요.
<laughs> 오, 귀엽다.
이거 모자. 괜찮지, 이거?
예, 오. 좀 작을 것 같은데 저한테. <laughs> 한번 써볼까요?
네.
예.
색깔이 그거 제일 잘 어울리네.
дотроо есүс байх байгаа.
이것도 있지.
네.
어,
Энэ 56.
완전 몽골 사람인데?
어울려.
<laughs>
근데 전통복에다가.
60,000 뭐.
예.
아.
<laughs>
다 전부.
요건 여자 거예요?
아니, 저도 저 전통복에 입을 거 이런 거 하래요.
<laughs> <laughs> 잘 어울리는데? 오, 여기 명품도 있어. 구찌. 오, 루이비통.
Ийм ширээл хийж байцтай.
네.
오, 이것도 명품인데?
А энэ энэ аа.
셀린? 아, 아니구나.
글씨 하나 드릴 거야.
<laughs> 아, 다르네. <laughs> 이 모자 이거 얼마예요?
6만 도 그렇고. 한국 돈으로 한 2만 얼마.
좋아요. 있으니까.
자꾸 사야 돼? 응? 왜 시골에 와서 모자 난리야.
<laughs> 왜?
시내에서.
<laughs> 한 개 사고 싶은가 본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라리 아까 끝났다고.
이 마을에서 가장 큰 슈퍼마켓, 노민마켓. 여기서 밥도 먹고 장도 볼 건가 봐요. 와, 여기도 엄청 크구나. 여기가 약간 코스트코 같은 그런 창고형 마트더라고 이게. 누나, 이건 이름 뭐예요?
Байна уу?
아, 이거는 고기 세트라고 있는데.
모든 고기. <laughs> 몽골식 모든 고기네.
아, 그래요? 술은 처음엔 거의 다 이걸로 시작하고 이제 하루에 하나씩
<laughs> 하루에 하나씩.
잠깐 이걸 하루에 아 우리 여섯 명은 다 먹긴 먹겠다.
이거 많이 샀는데 저번에 보니까 좀 싼 거.
그래요?
예.
근데 요즘에 이거야. 이거.
아, 요게?
이거 부드럽고 3.3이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 머리 안 아파.
네.
오케이.
네.
준비물 다 적어 오신 거예요?
우리가 밥을 맨날 해야 되니까.
예. 지금 요만큼 장 봤는데, 와, 이거 얼마 나올까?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20 얼마? 30 정도? 30만 돈.
30만 투그릭.
응.
와. <laughs>
여기 밑에 맥주까지 했어.
밑에 이게 있구나.
들어가.
지금 자리 꽉 찼는데
Аа,
яах вэ?
장 이만큼 봐가지고
за байхгүй.
짤
За байхгүй юм.
Мах орсон шүү дээ.
<laughs> 다 못 넣는 거 아니야?
Хичээл өглөө орсон чи.
안고 타야 되겠다.
Хаяг юм.
그러니까 우리 옆에.
오늘의 최종 목적지 차강 소브라가입니다. 와, <laughs> 뭐가 이렇게 넓어? <laughs> 저 색깔이 저기는 왜 빨개요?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황토인가? 그 흙은 황토라서 저 색깔이 있어.
예.
완전 날씨가 짱짱할 때 엄청 뜨거워 보여.
예. 아, 빨갛네. 와, 저 내려갈 수 있나 본데?
거기도 내려가자.
아, 내려가요?
네, 거기도 저 사이로 내려가요.
어디로? 저 사이로?
원래 여기 눈이 막 엄청 쌓여 있었는데 거의 녹은 것 같아.
예.
이게 위에서 본 거랑 밑에서 본 거랑 달라.
달라요. 여기 애들 보니까 여기서 올라와요, 진짜. 샌베노, 샌베노, 세노.
나노 그래.
<laughs>
지금 들었지.
와, 미끄러운데?
그래?
예. 위험하다.
이게 사람들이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내가 먼저 나갈게.
예. 예. 와, 엄청 미끄러워요. 와, 쑥쑥 미끄러져, 모래 때문에.
와, 여기 끝에까지 눈이 쌓였었는데 다 녹았네.
우와. 아, 원래 이까지
네. 저번에 왔을 때.
불과 한 달 전에. 와.
아마도 한 달?
와, 여기도 지구 안 같아. 꼭 다른 행성 같아요.
그지?
예. 오, 오, 오. 예.
색깔들이 신발 괜찮아?
예. 와, 이게 위에서 볼 땐 몰랐는데 밑에서 보니까 이게 다 층이 나눠져 있어요. 이게 옛날 바다라서 그렇다고요?
9,000년 전에 바다였는데.
9,000년 전에. 와. <laughs> 여기 차강 소브라가가 아시아의 그랜드 캐년? 그렇게도 불린다고 하는데, 와, 비슷한 것 같아.
맞아.
제가 그랜드 캐년 가봤거든요. 가봤는데, 예, 비슷해 이게.
그래서
<laughs>
여기서 텐 치고 아침 그 해 보려고 아예 여기서 숙소를 해.
아, 예. 아, 유럽 사람들이. 아, 그러면 숙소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텐트.
네, 그냥 여기서 텐 치고 저기도 아까 텐트 하나 있던데.
아, 아, 진짜요? 근데 저기는 쉼터예요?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쉼터가 있네 저기.
그거 쉬는데.
<laughs>
근데 그 안에서 사진 찍으면 또 이쁘게 나와.
아, 그렇구나.
뭔지 막 나만 지구에 있는 것처럼 그런 사진 나와요.
아, 그렇겠다 근데 진짜. 와, 제가 뻔한 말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다른 행성인 것 같아. <laughs> 화성? 약간 그런 느낌 안 납니까? 완전 화성형 기분인데? 여기 얼마 전까지 눈이 있다고 하는 게 진짠가 봐. 땅도 좀 젖어 있고, 여기 흘러 보시면은 이게 눈이 녹아가지고 뭔가 흐른 흔적? 이런 게 있네.
여기 작은 언덕 뒤에도 뭐가 있다고 하거든요. 우와, 와, 야, 와, 이 밑에서 봐야 진국이네 확실히. 위에서 보면 사실 잘 모르거든요. 근데 밑에서 봐야 이 층층들이 보이는 게 예술입니다. 이게 내려오면 안 좋은 점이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 발이 파묻혀가지고 못 올라가겠어. 아, 힘들어. 오늘의 숙소는 몽골 전통집 게르입니다. 근데 오늘 좀 특이한 거는 전기가 없습니다. 보통 요런 데나 요런 데 콘센트가 한 개 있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은 전기가 없대요. 그래서 배터리를 좀 아껴 쓰라고 합니다. 여기 숙소는 특이한 게 식당이 따로 있더라고요. 여기서 오늘 저녁을 먹을 건데, 밥 다 됐어요?
씻어. 누구니 뭐?
오늘 메뉴는 삼겹살.
자, 우리 대표로 누가 좋은 말씀 해드릴까요?
이거 약간 한국 건배사 문화 아니야?
몽골식 맞나?
<laughs> 몽골식 맞아 이거.
우리 대표님 여기 두 분, 그리고 우리 유튜버 대표님, 우리 자야 매니저님.
네. 아유,
자, 나는 그냥 따라가는 사람. <laughs> 자, 누가 좋은 말씀 해주세요.
화이팅 해봅시다.
네. 파이팅!
화이팅!
자, 끝까지 마셔야 돼. 맛보면 안 되고 냄새 맡으면 안 돼.
원샷이에요 이거?
그냥 원샷.
원샷이에요?
원샷. 괜찮은데? 그냥 망고 주스죠?
나요? 어우.